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선생입니다. 어제이죠 오리엔탈 전국 제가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오전장에 1만0 0원 전량 매도 들어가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급적인 면에서 심상치 않았고 아니나 다를까 오늘 역시 코스닥 코스피도 동시에 하락세가 나오면서 주가 한 차례 엄청난 조정들 맞고 있죠. 현재 중미 갈등 때문에 환율이 너무 높아도 높아진 상태라 외인들의 수급 자체가 일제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부터 미리 안내드리면서 우리 이 선생 가족분들 제가 이번에 재매수 타점을 안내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렸죠. 아니, 지금 조선 섹터 계속 하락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정말 재매수 들어가도 되냐 여쭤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텐데요. 제가 저번 주말부터 오리엔탈 전공 월요일 시초가를 주목하셔야 된다 미리부터 안내드린 이유와도 일맥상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알래스카 LNG 수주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이죠. 오리엔탈 전공의 경우 대형 선박용 크레인이 주요 제품 중 하나인데요. 자, 이 제품이 이번 하반기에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는요. 바로 영하 52도에서도 작동하는 극저온 크레인을 국내 독점한 유일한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기술력 때문에 월요일 시초가부터 일제히 하락하던 조선주들 중 유일하게 상승장으로 마감을 했던 것이기도 했죠. 이번 10월이 바로 알래스카 LNG 일정들이 수주로 바뀌는 순간이고요, 시장은 이때를 놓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리엔탈전공 지금 이 순간 다음 비엔트는 결국 알래스카 LNG 수주 일정이 분명하고요, 이런 이슈에 가장 크게 반응한 순간이 이번 10월 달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다시금 이런 일정들 맞추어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번에 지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선생 가족분들에게는요 당장 이번 10월부터 하반기까지 이어질 오리엔탈 전공의 사업 일정들을 따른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것 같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으로 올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단기 주가 급등 포인트와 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우리 오리엔탈 전공 국내 조선사 공급 크레인의 대략 70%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고 특히 저기온 극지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극저온 크레인 기술은 국내에서 유일하고 세계적으로도 유럽의 일부 업체만 가능한데요. 극저 크레인의 경우 세빙선에 탑재되어서 알래스카의 두꺼운 얼음을 뚫고 가스전까지 이동해야 되는 역할을 수행하는데 이에 대한 개발사업 투자에 관한 구체적인 논의를 위해 마이크 던리비 알래스카 주지사가 조만간 방한할 예정이죠. 다시금 이러한 일정들 이후에 다시금 LNG 개발에 대한 금물살을 타며 호재뉴스들 일정에 맞춰 쏟아져 나오면 주가 다시금 한방에 빵치고 올라갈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뉴스들로 인해 주가 올라가는게 중요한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뉴스들로 인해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실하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자, 이 돈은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잖아요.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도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정고점 뚫어주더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왔다. 한 방에 치고 올라가는 게 주식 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앞으로 사업 일정들에 따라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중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이 탈하신 경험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저와 이번 알래스카 LNG 사업 일정 대맞추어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오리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오리엔탈 전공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주주분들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번 알래스카 LNG 사업 일정에 따른 목표가까지 일석이조로 사업 일정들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에 시초 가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지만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이번 일정에 따른 목표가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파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 드린 대로 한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계좌는요, 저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모든 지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오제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오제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상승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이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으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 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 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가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1석 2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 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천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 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 9 7 9 1 3448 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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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섹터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100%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500%까지 폭등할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10만 원만 넣어두. Jodou. 최대 50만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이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봉사는 삼성의 MMA 대상 기업의 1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1티어 고객사를 확보고 하 있고 자체 100% 원천 기술 세계 1위인 바로 이 동사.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8월 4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 등주안에서 HJ 중공업 오전 8시 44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이런 부분들 이미 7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HJ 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8월 4일 8월 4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1,700원이 되는 것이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던 8월 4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원웨이 롤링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34,050원까지 자 310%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기간에 최대 300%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원A 롤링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기준으로 8월 4일 자이죠. 외국인이 200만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1분기 이상 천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아스가와 MRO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닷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100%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300% 이상의 추세급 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0 1 0 9 7 9 1 3 4 4 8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띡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